네, 일단은 개님들의 진짜 이 호화 생활을 제가 보면서 얼마나 부러웠는지 몰라요.
네.
야, 그러네요.
네.
이거 얘기부터 그냥 바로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이거는 이제 지난 주말이었습니다.
네.
이재명 대통령이 공관으로 이재명 대통령이 당대표 시절 1기, 2기 대표 시절에 같이 일했던 당 간부들을 한남동 관저로 초청해서 만찬을 가졌습니다.
네.
거기 갔다 온 박홍근 전 원내대표가 SNS에 사진을 올렸습니다. 개 수영장 사진을 올리면서 그동안 한남동에서 물 사용량이 의례적으로 많았다는 기사가 쏟아진 것에 대해서 아마 개 수영장에 있지 않겠느냐라는 논란이 나와서 지금 한창 이슈가 되고 있는 중입니다.
그 개 수영장 지금 사진 보고 계시는데, 뒤에 고즈넉한 정자도 하나 보이고요.
네. 네.
하여튼 그래요. 근데 이게 사실 이 개 수영장 얘기가 나오기 전에는 어디에 썼길래 물을 저렇게 많이 썼어라는 게
네.
그렇죠.
있었는데 이거 아니면 또 다른 이유가 있겠나라는 생각은 좀 들어요.
맞아요.
근데 이게 저는 저게 개수영장일 거라고 생각을 안 했는데 역시 어떤 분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게 조경 전문가한테 물어보면은 다 금방 아는 얘기래요.
네. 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마치 이 연못을 우리가 정원 안에 놓듯이 현대 건축에서는 조그만 수영장을 관상용으로 장식용으로 수영장을 넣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그러니까 저 뒤에 보이는 정자, 그러니까 물 이렇게 배치하는 것처럼 이제는 연못을 넣을 수도 있고 이렇게 요런 조그만 얕은 풀을 이렇게 조합을 시켜가지고 relaxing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laughs> 이런 말하자면은
아.
네.
reflecting pool이라는 전문 용어도 있대요, 조경에.
아, 네, 네.
그리고 개 수영장이라 그러면 일단 그 개들이 뛰어놀 수 있도록 들어가는 어떤 그 미끄럼 틀도 있어야 되고 개들이 미끄러지지 않도록 미끄럼 방지 타일도 있어야 되고 저거는 조경 전문가가 보면 전혀 개 수영장이 아니라고 합니다.
어.
예.
그러면 질문 한 가지를 드리면
네.
네네.
물을 왜 그래 많이 사용했죠?
그니까 저도 그게 궁금해요.
그쵸. 물은 왜 사용했을까?
그리고 그러니까 그 물에 대해서도 제가 그 윤 전 대통령 가족 그 윤 씨 부부를 전혀 이렇게 그 변명해 드릴 이유가 없는데 하고 싶지도 않고요. 그 안에 그 전 곧 그달의 사용용 양만 그렇게 나왔었는데 그 전 것과 비교하여서 보면은 그 안에 관저 안에 그 상주하는 인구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렇게 많지가 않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근데 저는 저거 보면서요. 무슨 생각이 들냐면 만약에 저게 진짜로 개 수영장이라면 아, 참 진짜로 통탄이다.
네.
왜냐면은 우리 남편이 그 경제적 자유를 누구나 꿈꾸잖아요. 요새 젊은 사람들 다 그렇고. 그래서 아니 도대체 그 돈을 벌면 뭘 하고 싶어 했는데 하는 말이 수영을 하고 싶대요.
네.
근데 만약에 저게 개수영장이라 그러면 진짜 많은 사람들이 속상하겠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잖아요. 우리도 다 수영하고 싶고 집 앞에 저렇게 멋진 수영장 갖고 싶은데 개는 사실 키울 수 있죠. 저도 키웁니다. 그러나 그게 이제 저게 공적인 비용이잖아요. 그거를 개를 위해서 만약에 사용이 됐다고 하면은 전 작가님 말씀이라면 정말 다행이다 싶지만 만약에 개 수영장에 썼다 그러면은 야 이거 정말 문제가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그게 이제 한남동 관저에서 밝힌 내용이 뭐냐 하면은 물 사용량은 이례적이다.
근데 이제 여기 네.
그리고 관상용으로 썼다 하고 조경용으로 썼기 때문에 다른 건 없다고 얘기를 했는데 나온 얘기는 뭐냐 하면은 윤석열 전 대통령이 관저에서 강아지 5마리, 고양이 4마리를 키웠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왜 이런 논란을 자초했냐 하면은 캣타워를 만드는데 몇백만 원짜리, 몇천만 원짜리 돈이 들어간 거예요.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문제가 되다 보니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개 수영을 시켰다라고 이제 억측을 부리는 거죠.
야, 아니.
근데 이게 맞다 안 맞다 지금 판명할 길이 없는 거예요.
네, 네.
저기에 대해서 뭐 윤석열 전 대통령이 답변을 한다 하더라도 믿어줄 사람이 없는 상황이고, 그때 당시에 CCTV를 가지고 개를 안 시켰다고 뭐 할 수 있는 방안도 없기 때문에 이것은 그냥 하나의 해프닝으로 끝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호처 직원들이 밝혀줄 수 있는 상황 아닐까요?
<laughs> 네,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네, 네.
<laughs> 누군가 사진을 찍어놨다든지.
뭐
이게 지금 지난 주말에 그 이재명 대통령과 지금 그 이 민주당 당직자들이 이제 그동안 수고했다고 만찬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네.
만찬을 하면서 그 자리에 간 사람이 찍어서 올린 사진이 이렇게 나온 건데요. 그러니까 저는 이런 식으로 사실 여부에 상관없이 계속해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흘리지 않을까. 이런,
맞아요.
그렇죠.
예,
네.
그게 포인트.
네, 관저 안에 들어가서 지금 계시잖아요. 이 대통령 내외가 거기서 지금 거주하고 계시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제가 지난주에 그 얘기를 보면서 너무 어이없다고 생각했던 게 무슨 베개가 없다는 둥 그런 얘기를 해서 아니 이사 가는 사람이 이사 나가는 사람이 베개를 놓고 가는 경우도 있나 이게 무슨 소린가 했는데 그런 식으로 말이 되든 안 되든 베개가 없다는 둥
그렇죠.
맞아요.
저 수영장은 개 수영장이라는 둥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계속 흘려올 거라고 그렇게 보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네.
예, 예. 그러니까 청와대 들어가서도 프린트가 없니, 볼펜이 없니, 무덤
음,
그렇죠.
갔니 이런 얘기 했잖아요. 그러니까 안가 들어간 이유도 사실 저는 그러한 얘기를 또 보도를 쏟아내기 위해서 들어갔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음.
그러니까 보면요.
예, 맞아요.
본인들이 일을 잘하겠다는 게 안 보이고요. 계속 보면 남의 흠집을 드러내면서 본인이 거기서 그냥 효과를 보려는, 이익을 보려는 그런 낌새가 계속 봐왔잖아요.
아니 근데 요즘에 그런 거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앞으로도 그럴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런 이미지 그 언론 플레이 같은 거 되게 많이 해요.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막 이렇게 글 써서 짤 도는 거 보면 왜 그런 거 있었잖아요. 윤석열 전 대통령이 뭐 술을 먹고 늦게 출근했니 출근을 안 했니 이런 거 갖고 되게 씹었었잖아요.
네.
근데 막 사람들이 올려요. 속보 이재명 대통령 탄 의전차에 이재명 없어. 하고 막 뒤에 보면은 아직도 퇴근 안 했다고 함.
그러니까 김밥 올리고.
이런 거 김밥 이런 짓 요즘 합니다.
네.
예. 그래서 약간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하면 얼마나 또 국정 운영을 잘 하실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성과가 나와야죠.
왜
네.
그러니까.
가장 이런 이유가 나오는 건 어느 정권이나 다 사용했습니다.
네.
왜 그러냐 그러면 민심의 도덕적 우위를 확보할 때 민심의 동향이 많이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프레임을 가지고 이렇게 비교해 가면서 나는 도덕적으로 이만큼 우위에 있다.
네. 네, 네.
이런 메시지를 끊임없이 냅니다.
와.
네.
앞으로도 그럴 거고 또 특히 진보 정치의 강한 강점이 그런 프레임을 만들어서 분리하면서 갈라치기 하면서 자기의 도덕적 우위를 드러낼 수 있는 거.
그렇지. 갈라치기 하면서.
음,
맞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분명히 훌륭한 대통령이 되고 싶을 겁니다.
네.
그런 한편 또 한편으로는 야, 너네들 그동안 나한테 어떻게 했지 하면서 굉장한 억하심정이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복수하고 싶은 마음과 그다음에 그래도 내가 꼭 국민 통합을 이루어 가지고선 역사에 남는 대통령이 돼야지 하는 이런 호승심, 이런 게 한쪽에서 왜 이렇게 우리 영화에 보면은 악마가 한쪽에서 막 <laughs> 속삭이고 한쪽에서 천사가 막 속삭이는
네.
그렇죠.
것처럼 끊임없이 그 싸움이 내부 갈등이 그 이재명 대통령 마음 안에 있을 거예요.
음,
네.
저는 정말 그 우리나라와 국민들을 위해서 그 천사의 속삭임이, 그러니까 나 정말 훌륭한 대통령이 되고 싶어라는 그의 그 호승심이 이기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음.
좋습니다. 근데 어쨌든 말씀하신 대로 이제 이재명 정권이 들어섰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뭐 계엄과 관련돼서는 뭐 하나 둘씩 계속해서 나올 것 같고요.